안녕하세요, 갈티농장입니다. 오늘은 블루베리 레벨, 이 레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레벨은 남부 하이부시 계열의 블루베리로 6월 중순에 익는 극조생 품종입니다. 그리고 대과종으로 진청색의 열매로 익습니다. 나무는 개장형이고 수세는 강합니다. 하지만 개장형인 만큼 열매가 익으면 익을수록 가지처짐이 있어서 외대 가지치기를 하는 저에게는 손이 많이 가는 녀석이기도 합니다. 개장형이라 하여 외목대 가지치기를 못하는 것은 아니고요. 직립성보다 자를 게 많고 꽃눈 솎아내기를 해줘야 되는 것이 단점인데, 그것만 좀 잘해주시면 오히려 개장형 품종이 가지치기를 해놓고 봤을 때 수형이 더 아름답고 멋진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외대 가지치기를 한 녀석들 중에 이 녀석이 손꼽힐 정도로 괜찮게 됐습니다. 개장형 품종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잘만 해놓으면 정말 멋집니다. 레벨의 맛은 매우 순해서 싱거운데요. 그렇다 보니까 타 블루베리보다 감미와 신미가 없다 보니까 맛이 없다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확 땡기는 맛이 전혀 없는 그런 그저 그런 블루베리에 속합니다. 또한 과속이 빽빽하게 차여 있어서 수확에 있어서 불편합니다. 사진을 보면 알 수 있듯이 한 번에 다 익지도 않고 중간중간에 익다 보니까 수확 시 다른 알갱이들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수확할 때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 그런 단점이 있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과실이 단단하고 대과의 큰 열매, 그리고 조기 수확이 가능하고 수확량이 많은 품종임에도 불구하고 농가에서는 키우지 않는답니다. 위와 같이 여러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정적으로 맛이 없다. 정말 맛이 없어요. 제가 먹어봐도 맛이 없다는 거에 농가나 가정에서는 키우지 않는 품종입니다. 또한 수확할 때도 어려움이 따르므로 농가에서는 더욱더 기피하는 품종이기도 합니다. 네, 지금까지 간단하게 블루베리 레벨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이 블루베리 레벨 역시 보시다시피 외대 가지치기로 했고요. 한번 살펴볼게요. 가까이서. 여기 보시면 팻말도 붙여져 있죠. 2020년 1월 7일 날 제가 심었고 2년 되었으니까 4년생이네요. 이 녀석은.
이렇게 외대로 키웠고요. 이 지지대를 세운 이유는 가지치기를 함에 있어서 중심축을 잡는 역할도 하지만 올 태풍이 너무 강해서 혹시나 가지 휘어짐이 심해질까봐 지지대를 세운 거예요. 일단은 보시다시피 외대로 쭉 올라왔습니다. 중심축을 여기 끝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다시 내려와 보면 요렇게 와서 1단을 형성했습니다. 1단을 꽤 많이 했어요. 나무가 개장형이다 보니까 가지가 굉장히 많이 퍼져요. 근데 일반 블루베리와 달리 가지를 좀 많이 살렸어요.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가지, 1단에 6가지를 만들었고요. 다시 올라가서 4개를 만들었습니다. 하나, 둘, 세 개, 네 개. 그리고 다시 올라가서 다시 4개를 만들었고 마지막에 위에 올렸습니다. 요런 형태입니다. 지금은 가지치기가 끝나다 보니까 좀 앙상하지만 이 녀석이 내년 3월 달이 되면 굉장히 멋지게 됩니다. 풍성하고 굉장히 멋지게 되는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올라갔습니다. 쫙 커졌죠? 그리고 나서 퍼졌고 다시 퍼졌고 한 축이십니다. 이 나무는 더 이상 수형을 잡지 않고요. 요 형태를 유지해서 계속 요 형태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위로 더 이상 층수를 올리지는 않을 거고요. 요 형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되 목대가 더 굵게 그렇게 키울 것입니다. 네, 보이시죠? 지금까지 블루베리 레벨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